샬롬, 오늘 스파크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2장 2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내용인데요. 왕을 세운 것은 이스라엘에 요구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사라진 게 아니고 너희가 계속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러나 계속 악을 행하면 너희도 왕도 함께 멸망을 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 내용 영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1 Samuel chapter 12, 25. Yet, 그러나 if you persist, 네, persist는 무엇을 계속하다, 특히 고집하여 계속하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좋은 뜻으로 쓰일 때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계속할 때 persist 사용할 수 있고요. 오늘처럼 부정적인 의미로 쓸 때는, 부정적으로 쓰일 때는 어떤 일이 나쁘고 악인 줄 알면서 끝까지 고집하면서 하는 거죠. In doing evil, 네, 악을 계속해서 그렇게 고집스럽게 행하면 both you and your king, 네, both A and B 하면 A와 B 모두예요. 여기서 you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고요. Your king, 사울 왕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너희와 너희 왕 모두 will be swept away. 네, swept away 굉장히 무서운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sweep은 빗자루질하다고 away는 멀리란 뜻이에요. 직역하게 되면은 쓸어버린다는 얘기예요. 홍수로 집이 쓸려나갔다. 전투에서 전멸할 때 또 swept away 쓸 수 있어요. 네, 멸망하다지만 sweep away 쓸 때는 매우 빠르고 강하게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철저하게 멸망당하다라고 할 때 sweep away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 왕이 멸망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로 be swept away라고 쓰였어요. 만약에 누구를 쓸어버린다고 하면 sweep away라고 능동형으로 쓰겠죠. 네, 오늘 말씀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Yet, if you persist in doing evil, both you and your king will be swept away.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내 인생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Nothing in my life is by accident. 네, accident는 사고란 뜻도 있는데요. 이렇게 우연이라는 표현으로도 쓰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릴게요. 나는 악을 계속 행하지 않겠습니다. 네, 무엇을 고집스럽게 계속 끝까지 하다라는 단어 오늘 구절에서도 나왔었는데요. 네, 빈칸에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순종의 길을 선택하며 악을 고집하지 않고 은혜와 생명의 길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